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너무나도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기술과 과학이 계속적으로 발전함에 따라서 우리가 사는 이 사회도 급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두 마디의 말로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과 사회를 다 정의하고 규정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급변하는 사회와 세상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것은 분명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가지고 여러 학자들이 이 사회를 진단하고 이 세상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사회학의 거장인 독일의 울리히 벡이라는 학자는 그의 책에서 우리가 사는 사회를 이렇게 규정합니다. 위험사회다라고 규정하였습니다. 위험사회다. 오늘날 우리 코로나 사회를 이 시기를 거쳐가는 우리에게 걸맞는 그러한 정의요 진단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요, 이 정의와 진단은 요즘에 나온 진단이 아니고 그 학자는 얼마 전에 세상을 떠나셨고 어, 삼십오 년 전에 나온 책에서 이 사회를 위험사회다라고 진단하였습니다. 삼십오 년 전에 여러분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이 시대에는 이 코로나가 지금 극성을 부리고 있지만 삼십오 년 전에는 체르노빌에서 원전이 폭발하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예, 그것이 삼십오 년 전 일입니다. 물론 어, 울리히 벡 그 학자는 이 폭발 사고를 보고 또 여러 가지로 이 사회를 진단하면서 위험사회다라고 진단했겠지만 여러분 삼십오 년 전이 아니라 삼백오십 년 전이라고 해도 그러한 위험이 없었겠습니까? 그러한 위협은 계속적으로 존재해 왔습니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존재할 것입니다. 여러분, 체르노빌 원전이 폭발하고 그 다음에 아무 사고가 없었습니까? 그렇지 않죠. 후쿠시마에서 원전이 똑같이 폭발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만 보더라도 천구백구십사 년에 성수대교가 무너졌죠. 근데 바로 이듬해 구십오 년에 삼풍백화점이 무너졌습니다. 어제 보니까 물류창고에서 불이 났더라고요. 몇 년 전에 그렇게 똑같이 불이 났는데 똑같이 그렇게 불이 나고 어, 생명들이 희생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서해 페리호 사건을 아시죠?
천백구십이 명이라는 생명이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그 후에는 아무 일이 없었나요? 세월호에서 거의 삼백여 명의 생명을 우리는 잃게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 위험도 마찬가지고 위협도 마찬가지고 경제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 아이엠에프 동아시아 금융 위기가 있었죠. 하지만 이천팔 년에 글로벌 금융위기가 또 있었습니다. 여러분, 전염병은 어떻습니까? 사스, 메르스, 에볼라 바이러스, 신종플루, 코로나에 이르기까지 계속적으로 계속적으로 동서고금을 말, 음, 불구하고 그 시기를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위협이 떠나지 않습니다. 위험이 떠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해라는 말이 있듯이 잔잔한 강가에서 그렇게 배 띄우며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요, 험난한 파도와 폭풍 가운데서 출렁이는 파도를 계속적으로 맞서가면서 이런 위험이 오면 또 저런 위험이 오고 저런 위험이 오면 또 이런 위험이 오고 생각할 수 없는 위험과 예상할 수 없는 위기가 계속적으로 파도처럼 밀려오고 밀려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는 나룻배 하나로 이리 휩쓸리고 저리 휩쓸리며 그렇게 고통당하고 고난당하고 있는 것이 우리네 인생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위기가 반복되는 것, 위험이 반복되는 것, 그것이 우연입니까? 여러분, 우연이 계속적으로 계속적으로 반복되면 그것은 필연이다라고 합니다. 위험과 위기와 역경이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필연적으로 운명적으로 우리의 인생을 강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그 위험 앞에서 또 언젠가 어떤 희한한 위험 앞에서 우리가 맞서게 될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것을 도망하고 불안해하고 피하기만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그것을 어떻게 맞서 싸우시겠습니까? 그 앞에서 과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인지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바람과 바다를 잔잔케 하신 그 예수님의 기적이 나타난 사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의 곳곳에 이와 비슷한 사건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똑같은 사건도 어, 사복음서에서 어, 세 복음서에 나오고요. 이 전에 똑같은 비슷한 상황에 있던 사건도 또 세 복음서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저기에서 이와 비슷한 사건이 일어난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 마태복음만 보면요, 오늘 십사 장을 읽었지만 마태복음 팔 장에 이와 아주 흡사한 일이 일어납니다. 제자들과 예수님이 이 배를 타고 이제 바다를 건넙니다. 예수님은 피곤했는지 이제 뱃머리에서 잠을 청하시고 주무시죠. 그때 험악한 파도가 몰려옵니다. 그때 제자들은 우리가 죽겠습니다 이러다가 하며 옆에 있는 예수님을 흔들어 깨웁니다. 그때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말하시며 바람과 바라, 바다를 꾸짖으시니 바람과 바다가 잔잔케 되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일이 마태복음 팔 장에서 먼저 일어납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누구입니까? 이, 이 배 위에서, 바다 위에서는 잔뼈가 굵은 사람들이죠. 하지만 이 폭풍우 앞에서는 아주 처참하게 무너졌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한 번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글쎄요, 시간상으로 얼마나 흘렸는지, 한 일 년여 흘렸는지 모르겠네요. 마태복음 십사 장에 똑같은 사건이 오늘 본문에서 또 벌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 똑같은 폭풍을 경험하게 된 것이죠. 오병이어의 아주 기가 막힌 이적 이후에, 직후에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급히 보냅니다. 그리하여 이제 배를 타고 제자들이, 예수님이 안 계시지만 제자들끼리 이제 바다를 건너갑니다. 그럴 때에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밤새도록 고난을 당하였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밤새도록입니다. 밤새도록. 이 아까 말씀드린 울리 백이라는 사회학자는 위험을 규정하면서 위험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다라고 합니다. 객관적인 위험이 있고 위험 감수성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객관적인 위험과 함께 위험에 대한 아주 민감한 반응이 있습니다. 그래서 객관적인 반응이 아주 어, 작지만 이 위험 감수성이 클 때도 있고, 위험이 크지만 객관적인 이 위험 감수성이 작을 때도 있습니다. 제자들이 어땠을까요? 한번 호되게 혼났죠. 자신의 전문적인 그런 상식과 능력들이 다 허물어졌죠. 예수님은 없습니다. 그때는 예수님이라도 있었죠. 밤 사경까지 새벽 내내 밤새도록 바람과 파도와 맞서 싸우다가 이제 위험이 공포로 밀려옵니다. 위험도 크지만 위험 감수성으로 인하여 그런 불안해합니다. 공포에 휩싸입니다. 그리고 밤 사경이 될 즈음에 그들은 낙심하고 절망하고 이제 끝이구나, 이제 우린 죽었구나, 그렇게 체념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 오늘 말씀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시작. 밤사경에 자신들과 함께 있지 않았던 예수님이 밤 사정, 사경 다 죽어갈 그때쯤에 바다 위로 걸어오십니다. 상상을 했겠습니까? 예상을 했겠습니까? 유령이다 라고 그들은 소리쳤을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우리 이십칠 절 말씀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시작. 오병이어 이후에 이제 사기가 충천하였을 것입니다. 아주 기세가 등등하였을 것입니다. 아주 승리에 도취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빨리 그들을 강 건너로 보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피하십니다. 도망치듯 피하십니다. 그랬던 그 예수님이 돌변하여서 이 절망의 시간에, 위기의 순간에 바다 위를 걸어오십니다. 바다 위를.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니 두려워 말라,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도 분명 귀한 말씀이지만 가장 중요한 말씀은 바로 그 중간에 있는 나니란, 나니, 나니. 무엇입니까? 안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른 여러 가지 것이 아니라 나니, 나니. 이것은 무엇입니까? 유령이라고 놀랄 때, 야야, 나 유령 아니야. 나 잘 봐. 나 예수잖아. 이런 나니가 아닙니다. Who are you 했을 때 It's me가 아니라 I am입니다. I am. 이게 무엇입니까? I am. I am은 자신의 존재 전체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신적인 속성 전체를 말합니다. 이 요한복음에서 자주 나오는 이 헬라어 ἐγώ εἰμι가 나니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ἐγώ εἰμι에서 요한복음에서 나는 누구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빛이다 라고 말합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말합니다. 나는 부활이다 라고 말합니다. 나는 선한 목자다 라고 말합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고 말합니다. 나는 양의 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 모든 것이 다 어우러져, 다 종합적으로 어우러져서 있는 것이 바로 I am, 나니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불안해하지 않는 것, 안심할 수 있는 것, 그것은 바로 가장 강력한 말씀인 나다라는 말씀으로 말미암아 안심하고 불안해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나니라는 말과 똑같은 말이 구약에도 나옵니다. 어디입니까? 바로 모세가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이제 애굽으로 가라 라고 보내심을 받을 때에 내가 어떻게 애굽, 애굽으로 가겠습니까? 바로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누가 나를 보냈다고 말합니까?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이름이라도 알려주십시오 라고 말할 때에 그때 바로 ἐγώ εἰμι, 나는 나다, I am who I am.
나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모세, 너의 입술의 둔함도 내가 안다. 너의 염려도 내가 안다. 너의 두려움과 너의 무능력과 너의 왜소함도 어쩔 수 없는 모든 상황도 내가 안다. 그러나 그 위에 나로 존재하는, 여호와 하나님으로 존재하는 나다, 나. 그것이면 끝입니다. 그것이면 끝. 야, 내가 가서 열 가지 재앙을 일으킬 거고 그래서 애굽에서 바로가 너희들을 보낼, 설명하지 않아요. 나다라고, 나다. 예수님도 바다 위를 걸어오시면서 이제 조금 있으면은 풍랑도 그치고 바람도 잔잔해져서 너네 안전하게, 그런 말씀 안, 나다라고 하면 나다. 이번에 한번 구해줄 테니까 다음부터는 너의 힘으로 잘 버텨봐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반복되는 위험과 그런 위협과 그런 모든 고난과 고통 전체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선포십니다. 위협과 아픔으로 고난당하는 인생들에 대하여 내가 하나님됨을 강력하게 선포한 것입니다. 여러분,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파도가 계속적으로 치고 있습니다. 바람이 막 불고, 불고 있습니다. 물결이 정말로 험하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거, 그 위에 서신 예수님, 그 위에 우뚝 서신 예수님. 지금 세상은 요란하고 험한 파도가 일렁이고, 하지만 그 위에서 꿈쩍도 하지 않으시고 나야 나, 나다 나 라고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입니다. 이래도 내가 누군지 모르겠니? 자신을 알기 원하시며 분명하게 자신을 일러 주신 것입니다. 그때 이십팔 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어떻습니까? 베드로가 주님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오라 라고, 오라. 그때 물 위로 걷는 베드로가 이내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들어갑니다. 그 베드로를 즉시 건져주시며 믿음이 작은 자여 라고 말씀하시고 배에 오름에 바람이 모두 잔잔하게 그치게 됩니다. 여기서 마태복음 팔 장과 이 마태복음 십사 장에 있어서 약간씩 다르지만 가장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사건 후에 제자들의 반응입니다. 제자들의 고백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첫 번째 풍랑에서 제자들은 어떻게 반응했냐면요, 마태복음 팔 장을 보면 그 사람들이, 배에 탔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아, 뭔가 다르네, 저분은. 뭔가 능력이 있네. 야, 보통 사람이 아니네. 비범하네. 뛰어나네. 힘이 있네. 라고까지는 알았습니다. 근데 이가 누구야? 그 이상을 고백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요, 마태복음 십사 장 오늘 본문에서 또 한 번의 위험을 또 겪고 더 큰 위험으로 말미암아 죽을 지경에 가서 모든 공포와 불안에 휩싸였던 그 제자들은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이 절 삼십삼 절입니다. 시작. 네. 예, 앞에서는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할까 라고 갸우뚱거렸지만 마태복음 십사 장에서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정확하게 고백합니다. 무엇입니까? 나다, 나다, 나 하나님의 아들 나다 라고 하신 예수님의 그 선포와 정확하게 일치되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고백이 마땅한 것이 마땅한 것. 이게 성장이고 이게 성숙이고 이게 변화고 이게 은혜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고백하고 똑같습니다. 예. 고백하고 똑같아요. 우리가 고백하고 그 고백한 하나님을 우리가 붙들며 믿는 것, 고백하고 믿고 고백하고 믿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팔 장에 이가 누구이기에 라는 갸우뚱한 고백과 이 십사 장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그 사이에는 무엇이 있었습니까? 잘 나갔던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었습니까? 물론 있었겠죠. 하지만 위험과 위협과 반복되는 불안과 공포와 그런 모든 것, 놀람과 두려움과 절망과 실패와 좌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가 과연 누구인게? 라는 고백에서 그 모든 시련과 위험과 위협을 어떻게든 겪어서 그것을 돌파하고 그것들을 통과하였더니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라는 고백까지 이르렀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이 없었더라면, 이 두 번째 풍랑이 없었더라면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고백했었겠습니까? 야, 오천 명을 먹이신 우리의 메시아, 이 나라를 정치적으로 해방하시고 우리의 배고픔을 달래주실, 해결해 주실 그런 메시아, 이 엉뚱한 메시아를 고백하지 않았을까요? 글쎄, 예수님은 그러지 말라고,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 그런 메시아가 아니고 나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메시아다라고 선포하시려고 어쩌면 그들을 풍랑 가운데 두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사건이 요한복음 육 장에도 똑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건 이후에 요한복음 육 장에서는 소위 말하는 떡 논쟁이 일어납니다. 떡 논쟁은 예수님께서 에고 에이비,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다라고 말하는 때 이거 너무 어렵다, 못 알아듣겠다, 우리에게 그냥 먹는 떡을 달라, 안 그러면 우린 떠나겠다, 많이 떠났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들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이것입니다. 이것이 고백이고 이것이 믿음입니다. 믿고 알아가는 것, 그것이 잘 되고 형통하고 성공하는 것 속에서 우리가 믿고 알아가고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위험과 위협과 실망과 실패와 좌절 가운데서 믿고 알아가고 믿고 알아가고, 그래서 우리가 성숙하고 성장하고 예수를 진정으로 하나님의 아들이라 고백하는 데까지 나아가는 것입니다. 욥은 어떻습니까? 위기가 있었죠. 위험이 있었죠. 절망이 있었죠. 논쟁이 있었죠. 의심이 있었죠. 원망이 있었죠. 그러나 맨 마지막 장 사십이 장에서 내가 주께 대하여 이전에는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이제 주님을 좀 알겠습니다. 이제 주님을 분명히 알겠습니다. 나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이제 그 역경과 시련과 원망과 의문을 통과하고 나니 이제 알겠습니다. 그래서 씨에스 루이스는 고통과 역경은 하나님의 확성기다라고 말합니다. 잔잔한 물가에 있을 때 하나님은 속삭이시지만 거센 파도 위에 있을 때 하나님은 소리치신다라고 말합니다. 무엇이라고 소리칩니까? 야, 너네 어떻게 해서 빨리 거기서 나와야 돼, 빨리 위험에서 벗어나야 돼, 이렇게 소리치지 않습니다. 나다, 나.
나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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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그렇게 소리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 폭풍이 잔잔해지고 나였다라고 말한 것이 아닙니다. 풍랑이 일 때에, 파도 소리가 천둥처럼 칠 때에 더 큰 목소리도 나다라고 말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풍랑 소리에 귀 기울일 때, 나다라는 하나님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지, 어떤 것에 반응하고 어떤 것에 고백해야 될지 우리가 믿음으로 선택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폭풍 중에 또한 위험과 역경 중에 하나님은 분명히 어디엔가 계십니다. 분명히 어디엔가. 그리고 분명히 그 속에서 나다라고 소리치십니다. 그럴 때에 제자들처럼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맞습니다. 하나님 당신이십니다. 백신도 치료제도 여러 가지 해결책도 나다라는 그 소리를, 그 선포를 이겨낼 재간이 없습니다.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 고백을 하나님은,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원하시고 있습니다. 위험과 위협은 어쩔 수 없이 계속적으로 불어오는 바다와 파도와 바람처럼 밀려오고 있습니다. 또 밀려올 것입니다. 불어오는 바람을 보고 무서워하지 않고 예수님을 똑똑히 바라보며 믿음 위에, 고백 위에 굳게 서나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